오늘 시간에는 신들이 감추어 놓으신 언어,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에는 아직까지 이 땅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많은 말씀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왜 깨닫지 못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고 로마서 십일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신들이 감추어 놓으신 언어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에는 아버지와 아들이 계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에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이 계시다는 것. 그래서 스스로 있는 신이 있고 태어난 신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스스로 있는 자가 있고 태어난 자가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자, 이 말씀에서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가 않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아들을 위해서 증언을 한다면 아들의 증언은 참되지 않다는 것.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 증언을 하시는 이가 따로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그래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는 아들을 위해서 증언하시는 이는 따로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 그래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바로 아들을 위해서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위한 증언이 바로 하늘의 일이 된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아들이 아들을 위하여 증언을 하면 아들의 증언은 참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아들을 위해서 증언을 하면 아들의 증언이 참되지 않다는 것.
그래서 어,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어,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어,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자, 아까 말씀에서 어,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어, 내 증언은 참되지가 않다고 말씀을 하였는데, 어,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가 않다고 이 말씀을 한 이유는 바로 내 증언을, 참된 내 증언을 감춰 놓으시기 위한 모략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분명히 내 증언은 참되지가 않다고 말씀을 하였는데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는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증언이 참되지가 않다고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로 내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감추시기 위한, 바로 내 증언을 감추시기 위한 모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아들이 아들을 위해서 계속 증언을 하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고, 나는 선한 목자라고 증거를 하고 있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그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 이것이 참된 그의 증언이 되겠습니다. 그가 어디서 왔다는 것이 참된 그의 증언이라는 것. 그래서 나를 위해서, 바로 아들을 위해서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역시 또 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증언하시는 그 증언, 바로 아들을 위해서 증언을 하시는 아버지의 증언, 아버지의 증언이 참되고 또 아들의 증언이 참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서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무엇인가? 역시 그가 어디서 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버지의 증언도 바로 그가 어디서 왔다는 것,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이 역시 아버지의 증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간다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증언이며 아들의 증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간다는 것, 그가 어디서 온 것은 육이 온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이 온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은 혈과 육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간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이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증언이 바로 아들의 증언이 되겠고, 이 증언이 바로 아버지의 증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증언이 바로 하늘의 일이기 때문에 이 증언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증언은 백성들이 주를 온전히 알게 될 때 열리게 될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고, 바로 주님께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감추었던 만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을 하면 내 증언이 참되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다가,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다고 말씀을 하신 것은 바로 이 참된 증언을 감추시기 위한 그 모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증거를 하셨습니다. 또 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 요한에게 주님께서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자, 죽었다가 죽었었다가 살아나신 분은 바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되시겠고, 그 주님께서 요한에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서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일 장에서 주님께서 요한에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증거를 하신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은밀하게 나타내시고 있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백성들이 지금 알아야 될 것이 촛대 사이의 인자 같은 이는 요한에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본래가 볼 수가 없는 분입니다. 주님은 본래가 볼 수가 없는 분. 왜냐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이 볼 수가 없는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기약이 이를 때까지 아들의 모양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어, 나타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증거를 하신 우리 주님께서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태초에 가지신 존재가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증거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존재가 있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부터 존재한 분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는 태초부터 계신 분이 아니라 태초보다 먼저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태초 전부터 스스로 있는 자. 그래서 촛대 사이의 인자 같은 이는 태초부터 계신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촛대 사이의 인자 같은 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서 태초에 나를 가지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나를 가지셨다는 것. 그래서 이어지는 삼십 절에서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자, 내가는 태초에 가지신 나가 되겠고, 그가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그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태초부터 존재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태초에 그를 가지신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고, 그는 태초에 여호와께로부터 태어나게 된 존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태초에 나를 가지셨다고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태초에 여호와께서 지혜를 가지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태초에 지혜를 가지셨고, 지혜는 태초에 그 곁에서 창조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혜는 과연 신일까요? 아닐까요? 자, 여호와께서 태초에 지혜를 가지셨는데 이 지혜는 신일까요? 신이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실까요? 아니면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닐까요? 지혜는 신입니다. 지혜는 신인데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실까요? 아니면 지혜일까요?
십자가에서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하신 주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이실까요? 아니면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일까요? 십자가에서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하신 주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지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있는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절대 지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태초 전부터 스스로 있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자, 여기에서 요한복음에서 이 말씀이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는 이 말씀은 바로 잠언 팔 장에서 그 지혜라는 것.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태초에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이 곧 지혜가 되겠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것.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여호와께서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신이라고 지금 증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에 나를 가지셨다고 잠언 팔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하나님과 계셔, 함께 계셨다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잠언 팔 장에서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일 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 여호와께서 태초에 그 지혜, 바로 말씀을 가지시게 되었는데 그 말씀은 태초부터 태어난 자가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태초 전부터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고 여호와께서 그를 태초부터 가지셨다는 것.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할 때 그가가 바로 지혜이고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신이지만, 그는 세오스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는 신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증거를 하셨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그가 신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데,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데 그가 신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증거를 하고 있다는 것. 왜냐하면 이 말씀을 감추어 놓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모략이 되겠습니다. 이 지혜를 마지막 때까지 숨겨놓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것. 그래서 그 길을 사람의 지혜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태초 전부터 계신 스스로 있는 자, 그리고 그 지혜는 태초부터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었던 창조자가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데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신께서 신께서 신을 보내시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본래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자기를 낮추어서 아들의 모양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어, 나타나시게 되었고, 그리고 어, 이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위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하였고, 그 몸의 속량을 위해서 그 신을 보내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스스로 썩어질 몸에서, 무덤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신을 보내서 백성들의 몸의 죄를 속죄를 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스스로 계신 분이 태초에 태어난 신을 보내시게 됩니다. 스스로 계신 신이 태초에 태어난 신을 보내신다는 것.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를 보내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셨던 그 지혜를 마지막에 보내신다는 것. 그래서 은 삼십 개의 헤아림을 받으셨던 그 신이 은 삼십 개의 헤아림을 받으셔서 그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께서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되는 신을 보내시게 됩니다. 은 삼십 개의 헤아림을 받으셨던 신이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되는 신을 보내신다는 것. 왜냐하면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위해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보내신 것이 바로 하늘에서 그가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자, 여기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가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 그래서 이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닙니다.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우리 주님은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는데, 요한복음 삼 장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태초에 가지셨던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가리켜서 하늘에 올라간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를 가리켜서 하늘에 올라간 자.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신이 신을 이 땅으로 보내신 것이 되겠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신이 신을 보내신 것. 그래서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은 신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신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것. 그래서 이 여자가 낳은 아들이 바로 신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어, 말씀을 할 때 그 하나님이 세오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고 그 말씀이 곧 신이라는 것. 그래서 이 여자가 낳은 아들이 바로 말씀이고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셨던 지혜이고 바로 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스스로 있는 자가 태초에 가지셨던 지혜를 보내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그 지혜를 보내신 것. 그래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이 되겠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 아버지께서는 백성들의 영혼을 피로 사셨고 그 아들은 백성들의 무덤으로 들어가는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삼십 장 사 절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그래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바로 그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는 바로 그의 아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해서 하늘에 올라간 것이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간 것이 되겠고, 바로 요한복음 삼 장에서 하늘에 올라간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그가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늘에 올라가려면 하늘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그가 하늘에 올라가려면 하늘에서 내려와야 된다는 것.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바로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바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고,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이제 백성들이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의 단계로 다 올라가야 된다는 것. 주 안에서 하늘나라로 간 우리 형제들은 이 믿음의 단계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이 믿음의 단계로 올라가야 여러분 속에 여러분의 육신을 부활을 시킬 수가 있는 생명이 있게 됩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 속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여러분 속에 생명이 없다는 것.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 가족이 이 땅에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는 환난을 면하게 되겠습니다.